주관식 문제. 빗소리를 들으며 잠이 잘 오는 이유는? 정답을 확인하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정답. 백색소음 효과. 일정한 소리가 뇌를 안정시켜 수면을 돕는다. 오존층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은 1. 지표면, 2. 성층권, 3. 중간권, 4. 외기권. 정답. 2. 성층권. 자외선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세포 내 에너지를 만드는 기관은 1. 미토콘드리아, 2. 핵, 3. 리보솜, 4. 엽록체. 정답. 1. 미토콘드리아. 세포 호흡을 통해 에너지를 생성한다. 아래 중 겨울에 활동하는 곤충은 1. 나비, 2. 개미, 3. 무당벌레, 4. 매미. 정답. 3. 무당벌레. 겨울 동안 은신처에서 겨울을 나기도 한다. 계란을 삶을 때 껍질이 터지는 것을 막으려면 무엇을 넣어야 할까요? 1. 소금, 2. 식초, 3. 설탕, 4. 밀가루. 정답. 2. 식초. 껍질을 단단하게 만들어 터지는 것을 막아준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별자리는 몇 개로 나누어져 있을까요? 1. 12개, 2. 13개, 3. 88개, 4. 24개. 정답. 3. 88개. 국제천문연맹이 지정한 공식 별자리 개수다. 흙이나 모래가 바람에 의해 이동하는 현상은 1. 침식, 2. 퇴적, 3. 풍식, 4. 지진. 정답. 3. 풍식. 바람에 의해 토양이 깎이거나 이동하는 현상이다. 해수면은 전 세계 어디서나 높이가 같다. OX. 정답. X. 조수간만, 지형 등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눈은 얼음으로 만들어져 있다. OX. 정답. 무. 대기 중 수증기가 얼어 얼음 결정이 것이다. 주관식 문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주요 근육은? 정답. 갈색 지방. 열을 발생시켜 체온을 유지한다.